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소학언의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주안기 비언허 더 슈아리안 가자머 투치컹거 이누 랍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필체 만주 문자를 잘 봐주셔서 주와 와와 NM가가 표기돼서 주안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를 보면은 주와 와와 NM가가 표기가 돼서 주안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기가 되겠습니다. 다른 필체로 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B와 O와 NM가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허가 표기가 돼서 비언허, 비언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B와 O와 NM가와 허가 표기가 돼서 비언어, 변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더가 되겠습니다. 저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다른 필체로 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수와 와와 리와 야와 NM가가 표기가 되고 이 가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와 뭐가 표기가 돼서 수아리안 이 가자머로 표기가 됐고 우리의 표기 이렇게 수아리안 가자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LM가의 이 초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이 표기를 해서 아래 음가와 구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수와 이 리와 이 수와 이 와와 와가 되겠습니다. 수와 와와 리와 야와 NM가와 이 가가 표기가 되고 자와 뭐가 표기가 돼서 수아리안 이 가자머, 수아리안 가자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투가 되겠습니다. 투와 치와 커와 NGM가가 표기가 돼서 컹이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거가 표기가 돼서 투치컹거가 표기가 됐습니다. 투치컹거가 표기가 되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투와 치와 커와 NGM가가 표기돼서 컹과 거가 표기돼서 투치컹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가 표기가 되고 누가 되겠습니다. 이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원래 이제 여기 이쪽 부분에 이렇게 점이 하나가 찍어져야 됩니다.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점이 찍어져야 정확하게 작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누가 되는데, 현대 필체로는 이제 여기 N자의 표기 옆에가 점이 잘 찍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본래 작품에는 이렇게 이 점이 찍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누가 표기가 되고 다른 필체로 보면 이렇게 이와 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점이 하나가 더 찍히면은 더 이 작품에 본래의 작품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라와 비의 음가가 표기해서 랍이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두가 표기했습니다. 랍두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엘의 음가의 이 초성의 니을이라 이렇게 이 표기를 해서 구별을 해 줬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라와 비의 음가가 표기해서 랍과 아래쪽에 두가 표기해서 랍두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제 만안의 작품에서 한자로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이잡출어 전기자 역다라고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작품에서 보면은 이잡출어 이 견기자이 역다이 엄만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견기 내끄롤 드리라에 섞어 놨난데 이 도 학원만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기 내끄롤 드리라에 이렇게 섞어 놨는데 또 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또 학원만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기 내끄롤 드리라에 섞어 놨는데 도 학원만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후라라, 울서, 우리, 거무니, 줄거, 터이, 이 기안, 아추, 서머, 야부라쿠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장음의 이 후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후와 라와 또 라가 이렇게 표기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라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LA의 라에 이렇게 이 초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장음의 후와 라와 LA의 라와 RA의 라가 표기돼서 후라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우와 아래 음가에 표기가 돼서 우리 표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표기가 되고 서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울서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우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울과 아래쪽에 서가 표기해서 울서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우와 루와 이가 표기가 됐습니다. 우루이를 이제 우리 음가 이렇게 우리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우와 루와 이가 표기돼서 우루이, 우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커와 모와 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커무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커와 모와 니가 표기가 돼서 커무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주와 이 엘음가가 표기해서 줄이 표기가 되고 거가 표기가 돼서 줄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엘음가에 대한 종성의 리을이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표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자로 보면은 주와 엘음가에 표기가 돼서 줄과 아래쪽에 거가 표기가 돼서 줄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터가 되겠습니다. 터가 표기가 됐습니다. 다른 필체로 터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다른 필체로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기와 야와 n음가가 표기가 돼서 기안이 표기가 되고 우리 음가에서 이렇게 기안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기와 야와 n음가가 표기가 돼서 기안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아와 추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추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아와 추가 표기가 돼서 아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서와 뭐가 되겠습니다. 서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서와 뭐가 표기가 돼서 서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야가 되겠습니다. 야와 부와 라와 장음의 쿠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야부라쿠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야와 부와 라와 장음의 쿠가 표기가 돼서 야부라쿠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안의 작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독자 왕왕 지기 고금 이이 막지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작품에서 보면은 독자이 왕왕의 디기 고금이 이로 이 막지행 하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늙으리 이따감 한갓 내와 이제와 마땅 홈이 다롬으로써 행티 아니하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늙으리, 이렇게 늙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따감, 이따금 이렇게 왕왕을 뜻합니다. 이따감, 한갓, 애와 지금과 이렇게 마땅히 다름으로써 행치 아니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늙으리 이따감 이 한갓 내와 이제와 마땅홈이 다롬으로써 행티 아니하나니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